자, 오늘 헬스적금 이분은 그동안의 캐릭터가 조금 음, 약간은 느끼함을 갖고 있지만 여러분에게 혹독한 트레이너였다면 오늘은 여러분들을 몸속에 있는 관절을 낱낱이 분해해드립니다.
분해한다고요?
네. 헬스 매니저 윤재원 씨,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백살 몸짱 <laughs> 윤재현입니다.
으아! 와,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멋있어.
아니, 오늘 벼르라, 벼르고 오셨다면서요?
네. 아, 근데 오늘을 조금 이렇게 빡신 걸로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오십견이다 보니까 조금 스트레칭 쪽이어서
네. 네. 네.
맞아.
오늘 좀 편안하게 하실 수
아, 네.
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 이현재 원장 얼굴에 <laughs> 안도의 한숨이 싹 나오네요.
아깝네.
예.
<laughs>
자, 뭐, 뭐 배우면 됩니까?
몸을, 그러니까 어깨 모양을 만드는 운동과 어깨 관절 가동 범위를 늘려서 치료하는 운동은 다른데
네. 아하.
아.
그거를 일반인 분들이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예, 예, 예.
음.
중요하네요.
예, 그러니까 어깨 모양을 만드는 운동이냐, 그러니까 근육을 만드는 운동이냐, 아니면 관절 가동 범위를 늘리는 스트레칭에 대한 운동이냐를 먼저 아셔야 되고, 오늘은
네네네. 네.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오십견이다 보니까 어깨 관절 가동 범위를 늘려줄 수 있는 운동, 네,
음, 음. 네. 어,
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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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은 관절 가동 범위를 늘려주기 위한 운동은, 그러니까 평범하신 분들은 몰라요. 통증이 없으신 분들은 어깨가 얼마나 소중한 부분인지를 모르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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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정말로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양치도 못하고 머리도 못 감고
맞아. 맞아요.
음.
진짜 그래요.
손을 들지를 못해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일단 어깨 관절 가동 범위를 늘려줄 수 있는 운동은 두 가지.
네.
음흠.
일단 거상, 들어올리는 운동과
음. 네.
네.
이제, 이제 로테이션, 회전, 회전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네, 네, 네. 네.
일단 이렇게 매트가 있어요.
네.
일단 거상 운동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무릎을 살짝 꾹 꿇, 꿇어 앉아서 정상적인 손, 오른손을 아픈 왼손을 잡고 이렇게 들어 올리는 운동이죠.
네. 네. 음흠. 네.
네, 들어 올리는 운동. 근데 이게 들어 올리다 보면 뒤에 견갑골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네. 네.
그 부분이 좀 같이 움직여지기 때문에 누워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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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누워서 다리는 어깨 넓이로 하고 아픈 쪽 손을 잡고 쭉 지그시 늘려주는 운동.
음. 네. 어,
아.
예.
누워서, 예.
음.
그럼 견갑이 고정이 되니까 어깨가 들어 올리는 거상 운동이 되는 거죠.
네. 네.
자, 이게 조금 시원해지시고 나면 이제 깍지를 껴서 다시 쭉 늘려주시는 거죠.
네. 네. 음, 오, 시원하겠다.
예.
예, 예, 예.
이 동작들은 어, 십 초에서 한 십오 초 정도 해서 한 이, 삼 회 정도 반복을
네. 네. 음흠.
음.
하셔야 돼요.
네네.
아우.
그 다음 동작은 이제 거상인데 조금 각을 주는 운동이죠.
네.
이것도 지금 이제 이 상태가 시작점인데 힘드실
네. 네. 네.
엎드려서
수가 있어요. 어깨가 아프신, 안 아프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어깨를
네. 네.
천천히, 어, 천천히.
팔꿈치를 밀어내면서 가슴을 바닥으로 가까이 가져가게 되면
음.
아, 시원하죠.
거상 운동이 아까 누워서 하던 거상 운동보다 훨씬 더 강도가 올라가게 되겠죠.
음, 그러네요.
예, 예. 이렇게 이것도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유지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스트레칭인 거죠, 일종의, 그죠?
네, 스트레칭인데 운동이 돼요.
네.
그러니까
음.
음.
스트레칭은 늘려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건 시간이에요.
네.
이제 십
아하.
음.
초에서 십오 초 항상 유지를 해야 되고,
그렇지.
횟수보다. 네.
그리고 어깨 관절 같은 경우는 통증이 조금 있어요.
아하.
근데 통증이 생긴다고 해서 바로 그만두시면 안 되고, 저, 어, 가정에 이런 스틱이 있으시면 되게 좋은데
네. 네.
음.
없으시면 수건을 잡고 늘리셔서 하셔도 돼요.
네. 음음. 네.
근데 일단
네.
음.
누워서 쉬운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은 아까처럼 양발을 무릎으로 세워서 늘리시고요.
음.
손은 자, 명치 앞에서 어깨 넓이로 해서 스틱을 이렇게 잡을게요.
네.
음.
잡아서 이게 이제 로테이션 운동이에요. 자, 앞, 예를 들어서 왼손이 앞, 왼쪽 어깨가 아프다.
음.
그러면 오른쪽 어깨를 당겨주시겠죠, 이 바깥쪽으로.
네.
그럼 이게 안쪽으로
예예.
아, 천천히 당기는 거야.
들어가겠죠.
어.
그럼 이게 내회전과 외회전이 같이 실행이 되는 거거든요.
음. 예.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도 지그시. 근데 아프신 부분 이, 여기 이상 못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음음음.
아.
아.
지그시 당겨주면서
천천히.
음.
관절의 가동 범위를 인위적으로 수동적으로 늘려주시는 거죠.
네.
음.
이것도 십 초에서 십오 초 좌우.
예.
이제 이 동작을 하시고 이 동작이 끝나면 그 다음 동작은 이제 축회전인데 약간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잡을 거예요.
네.
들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머리 위로.
음.
음.
머리 위로 올려서 저는 이렇게 붙잖아요, 손등이.
네.
근데 아프신 분들은 절대 이 동작이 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음.
예, 절대
아,
아,
될 수가 없어요.
그렇겠다.
예,
오십견이나 이런 것들이
맞아, 맞아.
예, 예,
아프죠?
올라가지가 않으니까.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정상적으로 초기, 중기, 말기라고 봐야죠.
아. 말기.
통증의 가동 범위 때문에.
음. 그렇겠네요. 네.
이 동작, 축 운동.
네.
근데 이 동작이 끝나면 다시 어깨 넓이로 잡고
음. 위로 올리고.
네.
이제 이거는
아, 로테이션을 좀 더
아, 이렇게.
예, 축 로테이션. 예, 축 로테이션.
적극적으로 하네. 네.
처음에 했던 동작에서 조금 더 가동 범위가 더 커지는
네. 그러네요.
음.
운동이거든요. 이것도 십 초에서 십오 초 지그시 늘려주시면 돼요.
음. 네. 네.
예.
음.